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성일입니다. 저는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유명한 건물이죠, 사그라다 파밀리아 앞에 나와 있습니다. 한 십 년 전에 들어가 봐서 굳이 이제 입장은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오전에 이제 바르셀로나 투어, 엠씨 투어를 받았는데요. 설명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내부를 좀 보고 싶은 마음도 생겼고요. 그리고 그때 갔을 때는 몰랐는데, 네, 한국인의 이름이 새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와, 이거는 또 보고 가야 되지 않나, 그분의 이야기도 흥미로워 가지고 영상으로 한번 담아볼까 해서 이제 사그라다 파밀리아로 다시 왔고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여기가 이제 예약 입장에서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 제가 예약을 안 했거든요. 여기 성당 후문 쪽에 Official Tourist Information Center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티켓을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줄 선 거 보니까. Hola, ah, posso comprare un biglietto?
¿Para qué?
Sagrada Familia.
Para su familia por la mañana.
Domani?
Domani sì.
Ah, ok. Domani a che ora? Sì.
Le nove e quindici?
Perfetto.
Sono sopra le trenta anni?
Sì, sì. Ah, grazie. <laughs> Domando questo.
Where are you from? De, de dónde eres?
Eh, sì, I'm Korean, but I'm living in Italy. 예. 오늘 없어가지고 내일 아침 아홉 시 십오 분 거, 예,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내부 모습도 촬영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담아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입장료가 이제 이십육 유로에 세금해서 이제 거의 이십구 유로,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사만 원 정도 돈인데, 와, 이게 너무 비싸요, 진짜. <laughs> 이게 가우디인 거 알겠고, 이 성당이 뭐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뭐 특별한 성당인 거 알겠는데, 제가 이탈리아 살잖아요. 그 이탈리아 살아도 진짜 멋있고 뭐 유명한 성당도 많은데 이렇게 비싼 돈을 내고 들어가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뭐 로마에 있는 성 베드로 성당부터 시작해서 판테온, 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성당들도 다 무료 입장하고요. 뭐 돈을 내고 들어가는 것도 사실 몇 유로 안 내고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사만 원 정도를 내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입장료가 진짜 비싸고, 그리고 가우디가 이 성당을 지을 때 이 가난한 자를 위한 성당을 만든 거거든요. 돌로 만든 성경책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도 이제 입장료가 이렇게 비싼 거는 저로서는 진짜 납득이 잘 안 되네요. 안 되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실 거예요. 이 입장료 가지고 이 성당을 짓는다고 하시는데, 야, 여러분, 이 성당 때문에 이 바르셀로나 스페인이 얼마나 돈을 많이 버는, 버는 줄 아세요? 여기 지금 이 코로나 오미크론 때문에 지금 난리 난 상황이잖아요. 이렇게 난리 난 상황 속에도 정말, 와, 여러분 여기 투어팀 진짜 많아요. 부럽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관광 수익이 이 가우디 때문에 엄청난데, 이건 시에서 당연히 저는 지원을 해서 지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여러분 호텔 가면 city tax를 또 따로 내잖아요. 그래서 이 또 입장료를 이렇게 비싸게 받아가지고 진짜 가난한 사람들은 성당 내부를 들어가지도 못하게 해놓고 이걸로 성당을 짓는다. 아, 저는 그런 좀 정신은 이해가 안 되네요. 근데 유럽에 있는 웬만한 유적들은 이게 이- 이탈리아 가이드증으로 다 입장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또 그것도 안 된다네요. 그래서 제가 뭐 가이드 자격증이 안 통해서 이제 화가 난 건 아니지만 입장료가 너무 과하다. 성당 하나를 보는데 사만 원 내는 건 너무 과하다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아, 바르셀로나 너무 좋아요. 안 추워. 여러분 뒤쪽에 보이시죠? 이 십이월 삼십일 날 이 패션이 가능한 따뜻한 나라입니다. 제 뒤에 있는 건물이 모뉴멘탈이라고 예전에 스페인 이 바르셀로나에서 투우 경기했던 투우장이었습니다. 지금은 투우 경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비어있는 건물 같아요. 지금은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기 멀리 있는 저 건물 보이세요? 사그라다 파밀리아. 저 성당을 제가 한 십 년 전에 입장을 했었는데 그때도 좋았거든요. 좋았는데 십 년 뒤에 또 내부가 어떻게 얼마나 더 공사가 진행되었을지도 궁금하고요. 야, 언제 봐도 멋있긴 합니다. 네, 저는 아홉 시 십오 분, 그러니까 아홉 시에 오픈하니까 거의 두 번째, 첫 번째 정도 시간대인데 유적지는 첫 번째 타임에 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보안 검색을 하네요. 네, 보안 검색 때 통과했고요. 입구 바로 앞쪽에 화장실이 있거든요. 이건 더 편리하게 잘 돼 있네요. 네, 성당 정문까지 계단으로 갈 수 있지만 이렇게 엘리베이터도 있거든요. 이게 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한번 타봤습니다. 와, 드디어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가 보입니다. 와, 여러분 진짜 진짜 멋있네요. 압도적입니다. 와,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찾고 세계적인 건축물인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네요. 하민철 가이드님이 하시는 말씀이 가장 중요한 여행 가이드북이 이제 성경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제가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에 대해서 공부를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제 확실히 성경을 알고 오시면 유럽 여행은 훨씬 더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가운데 있는 이 장면이 이제 성가족, 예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이제 막 태어난 아기 예수, 예수가 말구유에 누워있는 모습이 표현된 것 같아요. 그 옆에 이제 말구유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 말 머리도 이렇게 조각이 되어 있고요. 소도 있습니다. 예수의 탄생에서 소와 말이 함께 그려져 있는 게 이게 말구유라는 걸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 성경 이사야서 일 장 사 절에 소는 그 주인을 알고 말은 그 주인의 구유를 알아본다. 아마 이 말씀 때문에 같이 새겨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오른쪽을 보면 누가 봐도 동방박사의 경배겠죠. 황금과 유황, 유황이라고 많이 번역하는데 아닙니다. 유향입니다. 유황 주면 죽습니다. 몰약이 표현되어 있죠. 실제로 동방박사는 세 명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세 명 이상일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페르시아 쪽에서 왔다라고 보고 볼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세 명이 오기에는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그래서 꽤 많은 사람이었지만 선물을 세 개 줬다가 나와 있기 때문에 보통 세 명으로 많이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예, 이 목자들의 경배가 예수 그리스도를 태어난 걸 함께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가 태어나자 이제 헤롯 왕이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그 동네 애들을 다 죽이죠. 그래서 예수님 가족이 이집트로 피난 가시거든요. 그래서 이집트로 피난 가는 모습들이 새겨져 있네요. 네, 유럽 여행을 이렇게 좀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하고 오시면 훨씬 더 많은 것을 담아갈 수 있습니다. 단순한 휴양지, 관광지가 아니라 유적지인 곳들이 많거든요. 아니면 여러분 공부를 할 수 없으면요, 꼭 이런 역사 투어, 도시 투어는 첫날에 한번 들으시면 좋아요. 제가 가이드라고 진짜 뭐 홍보하는 게 아니라 첫날에 이렇게 도시와 역사 투어를 들으시고 그 들은 내용을 바탕으로 또 자유롭게 여행하시는 게 훨씬 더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런 중요한 역사, 건축, 예술이 있는 곳에서는 꼭 그런 투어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이제 외부는 충분히 봤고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십 년 만에 입장 기대됩니다. 와.
Lamb of God, Lamb of God, have mercy on us. Have mercy on us. Lamb of God, Lamb of God.
네, 뭐 당연한 얘기 같지만 십 년 전보다 훨씬 더 공사가 좀 많이 진행됐네요. 아, 그리고 이 성당은 뭐 진짜 그 가우디가 천재이다는 것을, 예, 확인할 수밖에 없는 장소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성당 네 개 기둥에는 사복음사가, 예, 예수의 일대기를 기록했던 사복음서의 저자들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네, 좀 다른 해석이 존재할 수 있지만, 네, 마태복음 읽어보시면 이제 일 장에 족보가 엄청나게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쭉쭉 나오는데 이걸 이제 마태가 다 기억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천사가 그 족보를 불러줬기 때문에 보통 마태복음을 천사로 표현하고요. 그 마가복음은 이제 이 일 장 내용이 세례자 요한의 이야기입니다. 보라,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네, 다른 복음서와 달리 바로 복음을 이제 포효하거든요. 그래서 광야에서 외치는 사람, 광야에서 포효하는 사자, 이 이미지가 비슷하기 때문에 사자를 쓰고 있고요. 누가복음은 일 장 내용의 배경이 유대인들이 이제 황소를 잡아서 제사를 드렸던 공간입니다. 그래서 황소로 많이 표현을 한다고 하고요. 마지막 요한복음은 독수리인 이유가, 이 요한은 요한계시록 묵시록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 이 예언들을 받았거든요. 하느님은 보통 하늘에 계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요한은 이 독수리처럼 하늘 높이 올라가서 신의 계시를 들었다 해서 요한복음은 독수리로 많이들 표현합니다. 이 네 개의 상징물은요, 유럽 어느 성당 가도 동일하게 그렇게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만 기억하신다면 같이 여행 가도 잘난 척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우디는 자신의 작품에 많은 영감을 자연에서 가져왔다고 하는데, 이게 밖에서 보면 몬세라트의 그런 영향도 많이 받았고요. 이 아래쪽은 이 나무랍니다. 나무. 아, 진짜 그래요. 나무가 이제 쪽쪽 올라가서 퍼져나가는 모습. 그 나무 잎사귀 위로 햇볕이 이제 사이사이로 들어오는 모습들, 그 모습들이 정말 떠오를 만큼 자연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와, 예, 이게 인간이 씨를 뿌리지만 이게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시는 그 그리스도교의 신앙처럼요. 이 성당은 인간이 물론 지어나가지만 이게 뭔가 이 생명력을 가지고 자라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는 자라는 성당이다. 오, 되게 명언인데요. 주기도문이라는 게 있어요. 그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 예수님이 기도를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 주셨는데 그 주기도문이요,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 뒤쪽에 제 뒤에 보이죠? 이곳에 새겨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 특이하게 이제 전 세계 각국의 언어, 한 오십 개국 정도 된다고 들었는데 각국의 언어로 주기도문이 새겨져 있어요. 당연히 한국말도 있습니다. 네, 모든 구절이 다 적혀 있는 건 아니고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게 필요한 양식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뭐 일용할 양식, 필요할 양식 뭐 비슷한 의미니까요. 이렇게 한국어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성당에 오시면 한국인이라면 꼭 보고 가셔야 되는 이름이 있습니다. 왼쪽에서 세 번째 뒤에 있는 스테인글라스에 한국 사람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제 앞에 보입니다. 네, 보이세요? 김에이. 김대건 신부를 말하는 겁니다. 김대건 신부의 세례명이 안드레아였죠. 사실 한국분 말고도요, 세계 각 나라의 다양한 순교자의 이름이 성당 스테인글라스 곳곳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 뒤에 있는 세계 각국에서 온 이 관광객들이 자기 나라 출신의 사람들을 이렇게 찾고 있는 모습들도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와, 나 저는 저분 저 기도하는 분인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라 사진 찍는 분이네요. 아, 열심히입니다 진짜. 김안드레아, 김대건 신부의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고 갈게요. 참고로 이 대한민국이 전 세계 유례없는 천주교 역사를 가진 나라입니다. 이 십팔 세기죠. 약 삼백 년 전 우리나라 이승훈이라는 사람이 이 외국인 선교사를 통해서가 아니라 이 책 천주실이라는 책을 보고 처음으로 이제 신자가 된 사람입니다. 이 서양 선교사들에 의해서가 아닌 책을 통해서 이 예수를 믿기 시작한 나라가 대한민국이고요. 그리고 그는 상해로 가서 이제 첫 번째 세례를 받은 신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는 조선으로 들어와서 이 실학자죠. 이벽 선생과 여러분 잘 아시는 정약용 형제에게 복음을 전파하면서 천주교는 강하게 퍼져나갔습니다. 이 천주교가 조선에서 퍼져나갔던 이야기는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한번 만든 게 있거든요. 그 이야기 제법 괜찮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아직 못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는 거. 그리고 이 김대건 신부는 십구 세기 인물이거든요. 천팔백이십일 년 충남 당진군에서 태어나셨던 분인데 정말 독실한 천주교 신자 집안이었답니다. 그의 증조부 그리고 이제 그의 아버지도 신앙의 절개를 지키기 위해서 순교당하셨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대건 신부는요, 정말 놀랍게 십오 세 나이 때 마카오까지 가서 유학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카오까지가 이제 가는 길이 한 오천 킬로미터 된대요.
여러분, 그 십 대 중반의 나이에 오천 킬로미터를 걸어서 유학을 갔다는 것 자체가 와, 지금으로서는 상상을 할 수 없는 엄청난 아, 일인 것 같습니다. 마카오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서양에 의해서 발전된 도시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이 서양의 종교뿐만 아니라 서양의 문화, 서양의 학문들을 가장 먼저 습득했던 사람이 김대건 신부로 알려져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커피를 가장 먼저 마셨던 사람은 고종으로 알려져 있지만 김대건 신부가 고종이 커피 마시기 이전부터 커피를 마셨고요. 칼과 포크를 썼던 그런 경험도 있다고 합니다. 그 오천 킬로미터를 힘들게 걸어간 만큼 공부도 굉장히 열심히 했고 되게 똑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당대 조선인으로는 보기 드물게 오 개 국어를 구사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는 최초로 조선 전도, 우리가 알고 있는 대동여지도보다 이전에 조선 전도를 제작했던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때 김대건 신부가 제작한 지도는요, 로마자로 이 지명을 표기했던 것으로 유명한데요. 한국인 최초로 상해로 가서 사제서품, 즉 신부가 되었는데요. 이게 그래서 이제 김대건 신부는 최초의 한국인 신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 조선 사회는 천주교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말 첩첩산중으로 숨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던 와중 이 김대건 신부는 결국 백령도 근처에서 체포되었습니다. 그때 황해 감사가 김정집이라는 인물이었는데요. 그 김대건 신부의 이 외국어 능력, 여러 가지 지식 능력을 보고 반해가지고 이거는 자신이 처리할 수 없는 인물이라 생각해서 김대건 신부는 한양으로 압송됩니다. 그의 지식과 그의 성품, 그의 외국어 능력에 반했던, 조선에는 잘 없던 인물이잖아요. 그래서 그를 교화시켜서 나라의 일꾼으로 사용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이제 그 유명한 질문 있잖아요. 당신이 천주교인이요. 여기에 이제 예, 맞습니다. 그러면 바로 목이 달아날 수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김대건 신부는 끝까지 자신의 신앙을 지켰고 오히려 자기가 믿었던 예수를 그 주변 사람에게 전파하려고 힘썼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결국은 이 김대건 신부는 교화될 수 없는 인물이라 생각해서 그의 나이 스물다섯에, 스물다섯에 형장의 이슬로 사라집니다. 사제 서품을 받고 일 년 일 개월 만에 결국은 김대건 신부는 순교를 당했던 것이죠. 네, 그는 목이 잘려서요, 장대에 높이 달아지는 형벌을 당하거든요. 그렇게 김대건 신부는 순교를 당했지만 그 이후에도 한국 천주교는요, 예, 뿌리를 더 깊게 내려 이 박해 속에서도 신앙이 퍼져나가는 그런 기적을 이뤄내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요한 바오로 이 세, 유명한 교황님이죠. 한국 천주교 창설 이백 주년을 맞아 한국을 방문하게 되는데요. 그때 이제 그 기념으로 이 시복되었던 안드레아 김 신부님은요, 예, 시성, 성인, 세인트라고 불리는 거죠. 시성 받게 됩니다. 전 세계 선교 역사를 봐도요, 한국의 사례는 되게 보기 드물거든요. 그리고 그 첫 번째 사제로서 순교의 피를 뿌렸던 사람이 바로 김대건 신부이기 때문에 그의 업적과 그의 신앙을 기리기 위해서 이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서 가장 또 아름다운 성당 중에 하나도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에 그의 이름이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그냥 놓치고 가시기 너무 아깝잖아요. 한국 여행자분들이 정말 많이 찾는 곳이 바르셀로나라는 도시거든요. 네, 사그라다 파밀리아 오셔가지고 꼭 한번 이 김안드레라는 이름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성당 내부에 또 가우디 무덤도 볼 수 있습니다. 좀 멀리서 볼 수 있긴 한데요. 예, 볼 수는 있습니다. 가우디가 칠십 세 나이에 성당 공사하다가 기도하러 가다가 이제 전차에 치였대요. 근데 가우디 자체가 워낙 검소한 생활을 했고 거의 뭐 옷 같은 걸 멋지게 입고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인 사람이 뭐 노숙자인 줄 알고 사람들이 택시에 태우질 않았대요. 그래서 겨우 세 번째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이동했지만 병원에서도 뭐 이제 이 치료해봤자 뭐 돈을 받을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그 방치했대요. 그래서 방치되어서 가우디는 삼 일 만에 사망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좀 허망하게 어떻게 보면 죽었는데, 가우디가 이 자신의 예, 유작이죠. 유작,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에 묻혀있고, 예, 저기 아래쪽 유리벽 아래쪽에 그의 무덤을 볼 수 있습니다. 저기 멀리 촛불 켜져 있는 거 보이시죠? 저곳이 바로 예, 가우디의 무덤입니다. 멀리서나마 좀 볼 수 있었고요. 저 기도하러 내려갈 수 있는데 제가 또 뭐 기도하러 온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속이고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그 멋있어 보이죠? 이게 자신의 작품, 그 작품 아래서 묻혀 있는 게 또 멋져 보이긴 하고요. 또 반대로 생각해 보면 자신의 회사 일터에서 이제 묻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자전거 나라 사무실에서 예, 묻혀 있다. <laughs> 어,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네요. 네, 그리고 성당 나오셔서요, 그 서쪽 면 보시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 관련한 그런 조각 작품들도 볼 수 있습니다. 이쪽은 가우디가 한 건 아니에요. 한 건 아닌데 또 가우디가 한 작품을 이 바탕으로 만든 것도 있고요. 가우디에게 영감을 많이 받았죠. 이쪽도 되게 멋있어요. 놓치지 마세요. 키스함으로 예수가 누군지를 알리는 모습들, 예수를 창으로 찌른 사람들, 예수의 옷을 나눠 가지는 로마 군인들, 다양한 예수의 수난의 장면들이 한편의 완벽한 성경의 내용들을 기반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절대로 예수를 배신하지 않겠다고 얘기했지만 세 번 예수를 부인한 베드로의 그런 모습도 보이네요. 예, 이 내용들 제가 설명한 거랑 비교도 안 될 만큼 디테일하게 투어 때 설명해 주거든요. 그래서 바르셀로나 오셔서 투어는 정말 필수입니다. 필수. 바로 나가지 마시고 성당 지하에 조그만 박물관이 있거든요. 박물관 오시면 여기 가우디의 생전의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예, 어떻게 건축을 했는지도 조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진 포커스를 아, 좀 잘 잡지 좀. 아우. 성당의 역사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네요. 팔십이 년 성당 공사가 시작되고 가우디가 이제 책임자가 되고, 가우디가 사망하기 직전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 모습, 가우디 사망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성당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되게 좋네요. 네, 저 뒤쪽에 가우디의 작업실도 보입니다. 가우디가 뭐 이렇게 굉장히 디테일한 그 설계도 없이 건축을 했던 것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작업실이 이제 그렇게 크진 않네요.
야, 그 지금 우리가 봐도 굉장히 특이한 디자인이었는데 백 년 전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얼마나 이게 <laughs> 놀랬을까요? 어, 가우디 닮았네요. 네, 성당 지하에 이제 기념품 샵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냥 봐도 박물관 기념품 샵 같아요, 확실히. 이런 성당 모형도 팔고요. 여기 성당 티셔츠도 파네요. 예수를 부인하고 좌절하고 있는 베드로 모습. 이거 가우디 작품인데 꼭 스타워즈 나오는 다스베이더처럼 생긴 그런 조각상들도 있습니다. 뭐 다양하게 많이 파네요. 이 뒤쪽에 이 성당에서 미사 드리는 장면인데, 물론 미사를 드리기 위해서 입장하는 곳은 입장료를 안 받습니다. 예, 이거는 모든 여행자들에게 미사를 위해서 입장할 수 있는 오픈된 공간이긴 한데 현실적으로 그 시간을 맞춰서 입장하는 건 쉽지는 않습니다. 야, 나갈 때 또 한 번 기념품 가게를 지나가야 되네요. 이게 굉장히 상업적인데요. <laughs> 네, 여러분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을 보고 나왔습니다. 입장료 좀 비싸고 자본주의 냄새가 나는 거 빼고는요, 정말 멋있고 세계에서 뭐 가장 극적인 성당이라고 말할 만큼 매력적인 곳이니까 꼭 한번 방문해 보시고요. 네, 그리고 성당 내부에 새겨져 있는 한국 신부님 이야기도 좀 들려드렸습니다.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들에게 좀 의미 있는 이야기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곳에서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한 장의 아름다운 사진을 뽑기 위해서 이 엄청난 인파가 다 줄을 서고 있습니다. 네, 언제나 그렇듯 사진과 관광지의 실제 모습은 다릅니다. 건강하세요. 차오차오.